꼬꼬마 텔레토비 안녕 꼬꼬마 텔레토비 시간이에요 와 텔레토비 꼬라돌이 오래돌이 두비 두비 나나 오 어. 텔레토비 텔레토비 친구들 안녕. 안녕. 음. 꼬마 나... sì. 텔레토비 시간이에요. 네. 친 보라돌이. 드리는 드리는 보라돌이. 두비. 두비. 나나. 나나. 어? 오. 아 텔레토비. 아 텔레토비. 네. 친구들 안녕. 来转。<Bye. S 2> <Bye. S 1>